교회 내에 침투한 페미니즘의 해악에 대해 논의하려면 먼저 페미니즘이 교회에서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는 본래 성경에 기초한 가치관과 질서를 바탕으로 운영됩니다. 그러나 페미니즘이 교회에 영향을 미칠 경우 성경의 가르침과 충돌할 수 있는 여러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 구체적인 사례와 해악입니다. 일. 성경적 질서의 왜곡. 일부 교회에서 페미니즘의 영향을 받아 여성과 남성의 역할 구분은 시대착오적이라는 주장에 따라 성경이 가르치는 가정과 교회 내 질서를 부정하거나 재해석하려는 시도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가정과 교회의 질서에 대해 명확한 지침을 제시합니다. 에베소서 오백이십이 삼십삼, 디모데전서 이백십이. 그러나 페미니즘적 관점이 들어오면 성경에서 말하는 남성의 머리 됨 headship과 여성의 순종 submission이 차별적인 것으로 왜곡되어 교회 내 권위 체계가 무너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 성별에 따른 역할 혼란. 여성 목사 안수 문제가 대표적인 논쟁입니다. 페미니즘의 영향으로 일부 교회에서 성별과 상관없이 목회자로 세워야 한다는 주장이 강해지면서 전통적 교단 내부에서 갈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목회자와 장로의 자격을 명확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삼십일 칠, 디도서 십오 구. 그러나 페미니즘의 영향으로 성별에 따른 역할 구분을 무시하면 성경의 권위를 약화시키고 교회의 질서를 흔들 수 있습니다. 삼. 성경 중심 신앙의 약화. 성평등이라는 명목하에 성경 본문을 페미니즘적 관점에서 재해석하려는 시도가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을 남성적으로 묘사하는 표현 아버지, 주님 등을 문제 삼아 성경 언어를 중립적으로 바꾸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성경의 본질적 메시지를 변질시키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간의 기준에 맞추려는 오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성경의 진리성을 약화시키고 신앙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사. 교회 내 갈등과 분열. 일부 페미니즘 사상을 수용한 여성 사역자들이 남성 지도자들과 갈등을 빚으며 교회 내 파벌이나 분열이 생긴 사례가 있습니다. 페미니즘이 교회 내에 들어오면 성경적 기준보다는 세속적 이념에 따라 교회 정책이나 운영이 결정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신앙 공동체의 연합을 약화시키고 교회의 본질적 사명을 방해합니다. 오. 가정사역과 성경적 가치관의 약화.
페미니즘의 영향을 받은 일부 교회에서는 전통적인 가정사역 부모와 자녀의 관계, 부부간 역할 등을 강조하지 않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성의 독립성과 자기 실현만을 강조하며 가정과 육아의 중요성을 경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은 가정이 신앙 공동체의 기본 단위라고 가르칩니다. 창세기 이백이십사, 신명기 육십육 칠. 그러나 페미니즘이 강조하는 개인주의적 관점은 가정과 교회 공동체의 연합과 조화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육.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남. 일부 교회가 성경적 복음 대신 사회적 정의와 성평등 운동을 복음의 일환으로 해석하며 설교와 사역의 초점을 페미니즘적 의제에 맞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복음은 모든 죄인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페미니즘이 복음의 본질을 대체하게 되면 교회는 더 이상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기보다 세속적 운동의 연장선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 결론. 페미니즘은 성평등을 외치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교회 내에서 세속적 이념이 성경적 진리를 대체하려고 할 때는 큰 해악을 끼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성경의 권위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운영되어야 하며 어떤 세속적 사상도 이를 넘어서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은 페미니즘의 영향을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성경적 가르침에 근거한 신앙 공동체를 유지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